뒤에다.
아니 형, 내가 지금 뭐 먹는지 알아?
마우스
어떻게 알아 네가 뭐 먹는지. 뭐 먹는데.
은서야, 내가 지금 뭐 먹는지 알아?
뭐 먹냐고.
우리 현님을 딜러로 세우고 해봅시다.
바로 No no.
오케이 오케이.
그거보다 더 중요한.
하나지 딜러?
그거보다 더 중요한.
예?
No no. 핫도그는 나에게 아무것도
아! 안 집어넣어요?
아 근데 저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 뭐 또 메시지.
아 근데 겐지 원딜은 안 돼. 원딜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 수비잖아.
음,
장난이에요.
아닌데?
겐지
아,
겐지 원딜은 알롱지도 안 돼.
밤 열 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No no, 사과는 내게 아무것도
어, 진짜.
후루면
아, 너 그냥 말하지 마.
호루 호루 인정. 호루 인정.
인정.
바로바로 멜론
후루 학살.
호루 학살이면 가능.
이 아니라
걔네는 겐지하면 팔아 따줌.
어, 맞아. 어, 어, 이천 이천구백 구간이라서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그 맛있어. 안돼.
은서가 다른 방에서 관전할래? 아니면 이 방에서 관전할래? 디스코드.
나 아무것도 안 건드려.
차라리 다른 방에서 관전, 관전하는 게 낫겠는데?
오케이, 딴 방으로 가자.
어,
회의룸으로 가자.
누구의 말이 진실인가?
회의룸으로.
그래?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블루팀 삼탱의 솔저 원딜로 안정적인 조합을 들고 나왔죠. 상대편도 이제 삼탱의 맥크리 원딜로 안정적인.
요즘 확실히 삼탱을 해도 호그보다는 디바가 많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항상.
요즘엔 자리아는 호그를 빼고 디바를 넣죠. 역시 메, 지금 메타는 디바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디바를 하죠.
일단 저기 이슬톡톡 저분이 그 맛인데 딜러를 뽑았기 때문에 어, 디바 싸움 일단 네, 케어가 잘 돼가지고 내가 하고 있어.
어이, 어, 상대편 디바가 먼저 터졌어요. 이러면은 방벽 싸움에서 또 유리해지죠.
디바가 다시 이 층 올라가 주면서 굉장히 귀찮게 해주죠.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못하면은 일단 저희 쪽에서 이득이죠. 차라리 이 층을 올라가서 다른 방법을.
일단 궁극기를 받고 이니시를 걸고 있어요. 아, 망치 잘 눕혔거든요.
아.
이거는. 아, 뒤로 가서 돌진까지 깔끔했고요. 앞에 나가서 싸워볼 만한데 궁극기는 좀 아까운 느낌이 있어요. 이거 지금 어, 솔직히 쓸각이 전혀 아니었는데 아하.
어, 이미 앞라인이 터져가지고 다 빼는 콜이 나왔을 텐데.
아까부터 오늘 영 컨디션이 똥입니다.
네, 궁극기는 좀 아까웠죠. 그래도 대신 자리야 궁을 채웠기 때문에 한 턴은 더.
디바 메카까지 남아있는 상황에서 방금 솔저궁의 선택은 일단 상대의 망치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좋죠.
자,
그럴수록 자리야궁 잘 걸었고요.
비트.
비트. 솔저가 자거든요.
어?
근데 이 아나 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와.
상대 아나가, 레드팀 아나가. 이거는 싸움을 이어가도 되는데 자리야궁 먹어줘야 돼요.
디바 공.
먹어줘야 돼요. 걸거든.
아.
아하, 정말 궁극기 좋았습니다. 마법바지 라인하르트 뒤로 방패를.
아, 이게 갈렸나봐요.
음, 이게 아슬아슬하게 걸려가지고 이럴 때는 라인하르트가 막기가 굉장히 힘든 게 사실인데 솔저가 포지션을 지금 잘 잡아서 굉장히 많이 잘라주고 있어요.
아.
아나까지 커팅을 해줄지 못하고 잠드는.
됐네. 아, 잠들었네.
어, 이거 아나 커팅 필이거든요? 아, 잘 잘라줬고요.
그래도 상당히 잘 막았네요.
이거 솔저가 커버 도와줬죠?
뽕라인에다가 아나가
이제 화물은 다시 여기서 격돌이 될 거고요. 뒷라인이 언, 얼마나 빨리 도착하느냐의 승부인데
겐지가 튕겨내기가 빠졌으니
맥크리, 맥크리가 빠지고 겐지가 나왔고요. 지금 다시 한번 라인하르트 궁이 양쪽 다 있거든요. 이건 망치각이에요.
아, 이거는 대처해야 돼.
근데 같이 눕혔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아, 돌진 좋고요.
<laughs>
뒤에 겐지가 너무 프리한 상황에서 아나를 물러왔거든요. 아나 잘 숨어 다녀요.
아, 아나가 솔저가 왔긴 했는데 이건
이거는 빼주는 게 맞죠? 오늘 굉장히 잘 자네.
<laughs>
저분이 겐지 하면은, 이슬톡톡 저분이 겐지 하면은 싸움이 안 되나?
일단 겐지를 그 뭐야 아까 방금 전에 형이 방송한 걸 봤는데 바로 중간에 자리야가 있는데 아무도 안 보더라고?
음. 음. 너무 정신 없었어 전판은.
아니 밀고 가.
지금 겐지 이거 어, 매트릭스 보소. <laughs> 디바 옆에서 매트릭스 켜주는 센스가.
어허.
자리야궁 이니시 걸었고요. 잘 걸었어요. 매트릭스로 잘 들어주고 매트릭스, 아, 디바 궁까지 잘 막아줬고요. 이거는 정리가 가능하거든요. 아니면 궁이라도 빼줘야 돼요.
아, 여기서 디바 궁은 많이 아쉬웠죠?
음, 이거 왜 자꾸 이긴 싸움에서 자꾸 궁극기를 아까부터 연달아 쓰는지. 이거 백업 와줘서 빠르게. 아, 이거 라인 죽었다. 아, 이거는 어, 잘, 겐지 잘 잘라주면서
이렇게 질풍참 먼저 쓰고 들어오는 겐지는 커팅을 빨리빨리 해줘야죠.
자리야 좌, 좌클릭이 반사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솔저 위치가 굉장히 좋고 지금 라인도 막 도착을 했고요. 블루팀 라인이 궁극기가 있어요.
아, 상대팀 디바랑 아나한테
순간적으로 포커싱이 굉장히 좋네. 아하, 이거는 돌진보단 망치각을 봤어야 되는 게 맞는데 루시우는 일단 커팅이 됐고요. 라인 뽕으로
상대 자리아를 잡아냈어요.
아, 자리아 궁극기가 또 돌면서 막아내는 모습입니다.
아,
사십구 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층을 또 먹어줘야 돼요. 솔저는 프리 딜각을 봐야 돼요. 이게 마지막에 항상 밀리는 이유가 모여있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솔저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 그렇죠. 올라가 줘야죠. 디바가 이 층에서 분전을 해주기 때문에 디바 케어를 좀 해주고, 디바가 지금 솔저를 물러가, 망치가 막혔는데 돌진은 조-, 잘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는데 이거는 뭐죠 도대체?
아, 네. 보잉 보잉.
아하,
좋네요. 디바가 송 하나 커팅 안 써서 더 비빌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한 번에 와요.
좀 약간의, 아니 이게 좀 계속 아까부터 아쉬운 게, 그러니까 실수로 계속 밀리고 양팀이 다 그런 느낌이 있어.
아, 비비지를 않네요.
서로의 실수를 먹고 살아 서로가. 이거 잘랐으면 push push push. 지금 자리가 여기 있는데 라인하르트가 저기 있으면 어떡합니까? 푸시 푸시. 방패가 없어도 풀 케어 받으면서 딜러가 죽었잖아요. 방패 안 들어도 버틸만 합니다 지금 딜은. 아, 이거 망치 맞겠다. 어, 비트 좋고 잘 재었고, 뒤에 들어온 메카 잘랐고 송하나까지 커팅 해주면서 다시 싸움을 걸어야 되는 상황인데, 아하, 그건
아,
방금 분명 어떤 상황이냐면 뒤에 들어온 겐지 때문에 호응이 안 되는 상황에서 자리아가 궁극기를 쓴 건데, 그러니까 정신이 없었다는 거죠, 브리핑에. 뒤에 겐지 들어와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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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궁을 또 쓴 타이밍이고.
이번 판은 적팀 기준으로 따지면은 적팀의 아나 겐지가 잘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원딜 겐지면은 아나 겐지로 이제 겐, 뽕을 거의 겐지한테 주듯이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맞았고 그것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블루팀도 궁극기에 대한 연계가 제대로 된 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이 첫 싸움 같은 경우에서는 먼저 궁을 채운 사람들이 쓰면 되는 게 맞지만, 그렇게 막는 거지만, 디바 라인궁 같은 거를 호응이 하나도 안 됐다라는 점? 급할수록 침착하게 그런 궁체크를 서로서로 하고, 디바나 솔저가 궁을 쓰면 라인이 돌진으로 방패를 잠깐이라도 날려주고, 이런 연계가 좀 아쉬웠습니다. 아까 일리오스는 정말 개판이었어요.
근데 저쪽도 좀 많이 바뀌었다? 겨울이랑
저분은 저번에도 있었어. 조조찬 저분도 있었고, 나머지는 다 처음 본 이슬톡톡 저분은 저기 저쪽에서 한 분 못 오셔가지고 코치?
저 두 빼고 다.
인가? 아니면 그냥 다 그 같은 클랜, 제 클랜이 워낙 크잖아.
어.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명 뭐 용병으로 데려온 거라고 하셨고, 나머지는 그래도 같은 팀이라고 하셨거든.
전에 조조님이랑 겨울님 빼고 그 이슬톡톡 저분은 관전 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그래 나는 관저자들은 기억을 못 해갖고.
많이 바뀌었구만.
나머지 근데 저 폭가이, 가슈, 라인하르트 저 세 명은
어, 아, 처음 본다. 가치우벨.
라인하르트 근데 저분이 되게 잘 쏘시나봐. 아까 계속 게임하는 브리핑 듣는데 뭐야 아나 여기 있잖아. 저기요?
음.
이거 커팅 못 해주면 진짜. 물론 디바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나머지 인원이 같이 봐줬으면.
네, 그렇기도 한데 그래도 디바가 미안해 할 수밖에 없죠.
어허. 음, 아 근데 이거는 음, 뭐 디바만의 잘못.
어쩔 수 없-
그리고 디바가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 방금 죽일 수 있는 피였어. 근데 바로 호그 백업이 와가지고 어려웠던 건데.
아, 그래도 디바를 되게 빨리 탔어요.
음. 그만큼 상대.
응. 쏘는, 쏘는 거마다 다 맞췄나 본데?
근데 좀 라, 지금 디바가 또 아, 지금 이건 디바가 올라가 주면 돼요.
이걸 차라리 올라가줘야 되죠, 이거?
그냥 디바가 올라가 줘야 돼요. 지금 이거는 쫄지 말고. 아까 호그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아나를, 아, 아나를 갈라놔야 되는데.
네, 갈라놔야.
네, 들어왔죠. 네, 너무 늦었어요, 지금. 루슈가 혼자 남아있는데 이거를 아무, 눈치 못 챈 것 같네요.
차라리 근데 루시우가 여기 있으면 또 나쁘지 않을 게, 만약에 아나가 한 번 더 이쪽으로 온다면 음.
밀어내가지고 잡아버리면
어, 잘 끌었거든요. 이거 무조건 포커싱 해줘야죠.
어, 라인하르트 잘 끌었어요.
아하, 돌진으로 방생. 자리야 봐줘야 돼요.
오, 지금 보니까 옛날 엔비어스 조합이네요.
개소리 좀 하지 마시고요.
저거 제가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이제서야 이런 대치가 시작됐다는 점이 좀 아깝긴 한데, 일단 상대 라인하르트 궁극기를 무조건 어, 마법바지 순간 서서 잤어요.
그러게요.
또 오른쪽에 솔저가 프리 딜을 하는 상황에서 메카가 없거든요 지금.
바로 교체를 잘 해줬네요.
어 이거는 아 방벽이 정말 잘 들어왔어요.
아, 아, 자리아가 케어 천오백 잘.
아하, 이거는 몰살각이죠. 방패가 없거든요.
사실 도라도 이 다리는 저 정도 밀어놓고 이 층을 가는 게 아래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레드팀이 굉장히 잘 막아내고는 있는데 블루팀에서도 이렇다 할 전략 없이 그냥 부대 끼고만 있는 게 문제가 되거든요 지금.
원숭이로 뒷라인을 흔들겠다 한 것 같은데
이 층을 좀 같이 먹자라는 콜이 나와서 원숭이 디바를 꺼낸 것 같고요. 일단
솔저 있는 거 바로 따줘야죠.
지금 아나가 지금 아까부터 계속 따로 다니는데 상대방 아나를 아나가 딸피를 텄거든요.
아, 네.
지금 이번에는 커팅이 됐습니다. 이제 뒤에 있는 호그와 자리아부터 포커싱을 해줘야겠죠.
자, 계속 움직입시다.
일단 이 부분은 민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요즘 메타는 원숭이 디바입니다.
일단 확실히 이러기를 넘어왔기 때문에 원숭이랑 디바가 더 활약할 수 있는 공간이죠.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이 층 잘 먹고 있어요. 호그가 보는 거를 아 디바까지 같이 커버를 해주면서 아 이 층을 다 떨구시겠다.
아, 좋았어요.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죽, 죽었네요.
바로 포커싱이 된 건 아쉽지만 아 이러면 루시우도 뒤에 떨어진 호그부터 처리를 한다면 오 대 오가 만들어지고요.
까지는 되게 좋았는데 아,
망치에 아무도 안 누웠거든요 지금.
범위가 안 닿았어요. 근데 비트는 조금 아쉽죠?
네, 비트는 조금 아쉬운데
진입을 한 다음에 완전 나중에.
아 이거 이 층을 이제 먹을 수 있어요. 원숭이가 다시 도착했기 때문에 화물은 밀립니다. 이러면 라인하르트 망치도 받고 자리와 궁을 조심해야 돼요. 솔저 궁과 궁 쓰면 안 되죠? 도대체 궁 쓰면 안 된다는데 이 선수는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이건 <laughs> 답이 없군요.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음, 이제 자리야 궁에 연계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걸 계속 움직여야 해.
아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판단. 솔저가 봤죠? 사실 이거 계속 앞으로 나오는 아나만 잘라도 게임 되게 쉽게 푸는 거거든? 아까부터?
근데 아나님 되게 잘 쏜다.
음. 잠깐 볼까?
뭐죠? 아나가 먼저 앞서다가 잘린 것 같네요.
답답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나가 답답하면 보통 그렇게 되거든요.
이 층에서 이렇게 대체해줘봤자 궁만 채워주는 꼴인데.
이 보드가 돌았죠. 음. 자, 이제 디바는 다시 아나를 보러 가줘야 되죠?
아니 아니요. 지금은 솔저궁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아, 요거는 요렇게 끝나게 되겠네요.
아, 근데 또 솔저가 궁이 맞았지만 이미
지금 이 패 맞나? 일리오스 패, 요거 패 하면 이 패. 오 판 삼 선이니까 이거 지면 끝이지.
음흠.
아, 더 없다. <laughs> 아무도 안 누운 것 같은데? 이상한데?
음흠.
오, 남자요? 아, 이게 아니지.
나는 <clears throat> 잘한 것 같은데 이번 판? 뭐야, 마바님 선.
아, 맞아. 녹화 중.